우리 다 같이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늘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인생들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미련한 가운데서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제 우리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깨닫게 하시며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셨으니 감사드리며 아버지 그 가운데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바로 설 수 있는 우리들 되시도록 축복하여 주셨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이 시간도 세상에서 가장 어리고 부족한 것을 세상에서 가장 거룩하시고 귀하신 것에 세우셨사온데 입을 통하여 세상 말이나 거짓말이나 잘못된 말 증거되지 아니하고 주님의 참되시고 복되시고 거룩하시고 귀하신 말씀만 증거케 허락하여 주셔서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서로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 가운데 참되시고 복되시고 거룩하시고 귀하신 말씀 가운데 한 말씀, 요한일서 제3장 21절에서부터 24절까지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제목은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 받는 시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신 때 말세 지말 마지막 때는 이러한 징조가 나타날 것이다 그러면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 가지 지진이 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재앙과 재난과 기근과 사람들이 인색해지고 사랑이 식어지고 일월성신, 그러니까 달과 별과 또 해에 징조가 있게 되는 것이고 사람들이 악해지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신 것인데, 그때가 되면 이제 마지막 때가 되인 줄 알고 되어 있는 줄 알고 이제 믿는 자들은 일어서서 눈을 들어 머리를 들어서 위의 것을 바라보라 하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 곧 이때 지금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재앙과 재난과 기근과 그런 것들이 흉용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시편 91편에 가서 보면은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어떤 재앙도 해를 받지 아니한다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약속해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요즘에 들어서 코로나19 그 모든 일들로 인해서 그런 질병들로 인해 가지고 이제 유행의 역병으로 인해 가지고 두려워서 떠는 것입니다.
이 목숨이 죽게 될까봐 두려워서 떠는 가운데 있었던 것이거든요. 그러나 오늘 여기에 주시는 이 말씀을 우리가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피할 수 있는 길이 오직 주님께 있다는 것이거든요. 주님께 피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무엇인가 하면요, 오늘 여기 주시는 말씀처럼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 즉 다시 말해서 쉽게 말하면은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들이 보호를 받게 되는 것이고 구하는 대로 다 응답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가서 보면은 이제 요한일서 3장 21절에 가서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우리가 세상에 대한 욕심이 없으면은요, 세상에 대한 욕심이 없으면은 누구든지 다 욕심은 있겠지만은요, 세상에 대한 욕심에서 우리가 떠나면은, 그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면은 세상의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두려워할 일이 없습니다. 두려워할 것은요, 만약에 두려워하는 것은 우리가 아직까지 이제 세상에 있다는 것이거든요. 우리들의 생각이 세상에 있고 이렇게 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다가 보면은 죽더라도 죽어도 이 세상을 떠날 때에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 약속을 믿고 지켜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그대로 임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두려워하는 이유는요, 내 속에 하나님 앞에 깨끗하지 못하고 책망할 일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있으면서 책망한다, 책망을 받는다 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믿냐 안 믿냐에 따라 있는 것이거든요. 우리들은 죄의 몸을 가지고 이 세상에 살면서 죄된 삶을 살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자리에 있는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사 죄 가운데서 건져주시는, 죄에서 건져주시는 구원의 길을 먼저 주시고요, 사망에서 구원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의 구원을 우리가 이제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인데, 오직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 바라고 나아갈 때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고 그 말씀을 지켜 순종할 때에는 우리 속에 어떤 책망할 그런 일이나 찾아볼 수 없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하신 말씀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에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22절에 가서 보시면은요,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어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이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계명들을 잘 지켜 순종을 하면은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게 없습니다. 우리가 연약해도 내가 말씀드린 게 순종해서 다 지켜 행하지 못할지라도 내가 뭐 최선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믿고 의지하고 따라서 순종을 하게 될 때에 하나님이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에게 상급을 주시는 것이거든요. 그게 여기에 이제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내가 구하는 것을 세상의 것을 내가 구하지 않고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하나님이 다 주시는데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것이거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해서 영생에 이르도록 하시기를, 영원한 생명을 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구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다 주신다는 것이, 그런 것을 구하는 자들에게는. 그래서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것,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말씀을 주고 그 말씀대로 준행해서 나가는 것을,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신 말씀을 준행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믿든지 세상을 바라본다면은요, 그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미가서 한번 가서 보시겠습니까? 구약성경 미가서 제 6장을 한번 가서 보시겠습니다. 미가서 6장 6절부터 가서 보시겠습니다. 제 성경책으로는요 1296쪽입니다. 6절에서부터 8절까지인데요. 우리 다 같이 봉독합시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를 인하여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정하신 뜻을 가지고. 사람들은 앞에 나가서 하나님 우리를 구하신다는 것을 알고 지혜롭게 되면 감사한 거죠. 그럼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갈까? 여기 가서 있는 말씀처럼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 때 번제물로서 1년 된 수송아지를 가져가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또는 여기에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천천의 수양을, 천발의 눈 수양이나 지금으로 하면 많은 예물을 드린다든지 많은 헌금을 드린다든지 그렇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내가 저 하나님의 주신 은혜의 무엇으로 보답하고 싶은데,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은데, 내 아들을 주의 종으로 드린다는 것으로서 하나님 기뻐하실까? 아니면 내가 이때까지 애쓰고 힘쓰고 노력했던 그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는 것이 하나님 기뻐하실 것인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사람아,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이 오라 그러면 오는 거 따라가는 거지요. 하나님이 이걸 행하라고 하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 그러면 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있을 때는 하나님 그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지켜 순종하면 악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이고, 오직 그냥 겸손히 그렇게 행하는 것, 말씀을 받아서 지켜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고, 그 요구대로 우리가 살아드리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 여기에 주신 말씀, 오늘 요한일서에 주신 말씀이 바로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요, 다른 거 없습니다. 우리가 편벽되이 세상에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우리들에게 구원하시기 주신 말씀대로 그냥 묵묵히 지켜 순종하는 거예요.
아멘.
그 말씀대로 순종을 할 때에는, 우리가 어려움도 있고 고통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이제 징벌 비슷한 어려움도 있을 것이거든요. 그렇게 할지라도 우리가 지혜가 있는 자들은요, 나에게 어려움이 오면은 하나님 앞에 서서 아, 내가 잘못됐는 것이구나 하고 내 길을 돌이켜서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내 사사로운 개인 생각과 지혜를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를 쫓아서 순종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게 바로 그 뒤에 여기에 구절에 가서 보면 미가서 6장 9절에 가서 말씀해 주신 것이고, 완전한 지혜는 매를 순히 받고 그를 정하신 자를 순종할지니라.
아멘.
진리에서 벗어나면 고통이 우리에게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육신의 평안과 기쁨과 즐거움에 벗어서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하려면요, 노력을 해. 그거는 고생이 아니라 노력하는 거예요. 힘든 것입니다. 힘을 쓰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은 힘을 쓰는 것이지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고생이다 하고는 우리가 생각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노력한 대가는 사람의 말로 이룰 수 없는 아주 큰 놀라운 축복을 우리가 얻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주시는 말씀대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하는 거예요. 다른 것이 없이. 그래서 여기에 주신 것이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이라. 그럼 그 계명이 무엇이냐? 그 계명이 무엇이냐? 23절에 가서 보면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란 것은요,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약속은요, 영생입니다.
아멘.
요한일서 2장 23절에 가서 2장에 가서 보면요, 여기에 26절, 25절 가서 보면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우리들에게 가지고 온 그 명함이 무엇이냐? 그게 바로 영원한 생명의 약속을 우리에게 가져오신 것입니다. 그러면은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주신 계명, 그렇게 하는 자라야만이 영원한 생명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계명이라 그럽니다. 그 계명을 지켜 순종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따라서 우리들에게 주신 계명을 지켜 순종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계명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영생을 위해서는요, 우리 나 천국 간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천국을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냥 주는 걸로 생각해요. 그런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지켜 순종하는 자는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두드리면 열릴 것이고, 열면은 열릴 것이고, 찾으면 찾을 것이고, 그래서 찾았으면은 또 열어보고 이게 힘들면은 자꾸 두드려 봐야 돼. 그러다 보면은 그게 다 열려면 그러면 그 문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것이거든요.
호세아서 가서 보면은요, 이제 환난 골짜기로 우리 문을 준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 사는 사람들이 예수 믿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사랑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세상에서 좀 풍족하게 살고 그래도 세상에서 평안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 다 있어요. 그래도 그냥 안일하게 살다 보면은 하나님 날 데려갔으면 좋겠다는 믿음 다 있다는 거죠, 마음들이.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영원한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이제 그것을 얻기 위해서 마음을 가지게 되면은요, 그 앞에 그 길을 나가는 길에 세상 것을 끊어야 되죠. 세상 것을 보지 말아야 되는 것이거든요. 세상 것을 보지 않든지 세상 것을 끊든지 하는 수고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거 없이는 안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가려고 하다 보니까 어렵고 힘드는 것이거든요. 어렵고 힘드는 것이 아니, 우리가 진짜 영원한 생명의 그 약속의 귀한 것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은 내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노력해도 그 대가가 너무너무 큰 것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아이고 세상 것도 좀 가졌으면 좋겠고 하늘의 것도 좀 가졌으면 좋겠고 뭐 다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나 세상 것을 가지고 세상 것에 소망을 둔 이상에는 영원한 나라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거든요. 영원한 나라를 보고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세상 것이 보이지 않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주님의 그 말씀을 쫓아서 이제 순종하게 되면은 처음에는 조금 힘드는 것 같지만 노력은 쉽게 말하면요, 노력은 10,000원어치 노력을 해가지고 얻어지는 효과는요, 몇 억만 원어치를 얻어요. 뭐 그냥 대충 이렇게 알아듣기 쉽게 계산을 환산한다면 그렇게 되는 것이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노력하는 것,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어떤 천국은 마치 어떤 여인이 가루 서말에다 갖다 누룩을 갖다 집어넣은 거죠. 누룩이 얼마나 부풀은지, 또 어떤 사람이 겨자씨만한, 천국은 마치 겨자씨만한 그 이제 씨앗을 갖다가 뿌려 나중에 이게 나무가 돼가지고 큰 새들이 와서 곁든 거죠. 우리들의 믿음은 요만큼이고 우리들의 노력은 요만큼인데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요, 어떻게 사람의 말로 할 수 없는 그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된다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뭐가 그렇게 힘들고 뭐가 그렇게 원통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세상 것을 좀 버리는 것이 왜 그렇게 원통하냐 말이죠. 그것은 아직까지 볼 것을 보지 못했고 알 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볼 것을 보지 못했다는 것은 믿지 않았기 때문이고, 믿지 않았다는 것은 세상을 너무 사랑하고 바라보았기 때문에 볼 것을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계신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말씀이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아멘.
서로요, 형제간에 먼저 서로 뭐 해야 된다면 사랑을 해야 돼요. 참 이상합니다. 믿는 사람들이 만나면 있잖아요. 어디 가서 만나면 아니 믿음으로 말미암아 한 형제인데 서로 사랑을 해야 되는데 서로 입장을 잘 생각해주고 이해해줄 수 있고 또는 뭐 어떨지라도 자비를 좀 베풀어야 되는데 믿는 사람들끼리 만나면은 싸움이 시작이 되고 오히려 안 믿는 사람하고 만날 때는 괜찮은데 이게 믿는 사람들끼리 만날 때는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인색하고. 그래 예수 믿는 사람이 교회 와서 특별히 이제 임재로 교회 와서 서로 뭐 하지 말아야 되냐면 인색하지 말아야 돼. 인색하지 말아야 돼. 그리고 미워하지 말아야 돼. 그리고 다투지 말아야 돼. 우리 세상 사람들도 안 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믿는 형제들 가운데 행하는 것을 하나님이 참 보시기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예수께서 보시기에 민망스러울 정도로 교회끼리 싸우고 믿는 사람 믿는 사람끼리 싸우고 그것은 전부 다 목표를 하늘나라에 두는 것이 아니라 땅에다 두기 때문에 싸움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네. 아멘.
땅에다 두기 때문에. 낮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니 우리가 세상에서 애쓰고 힘쓰고 그렇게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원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에게 주어지고 울고 불고 노력을 해가지고 내가 주어진 그게 얼마나 그게 무슨 얼마나 그렇게 대단히 귀중한 것인가. 그런 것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네가 온 천하를 다 얻고도 목숨을 잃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냐는 것이다. 온 천하를 다 얻고도 생명을 잃고 목숨을 잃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런 반면에 온 천하를 다 잊어버리고 어차피 가질 수도 없는 거 있잖아요. 다 잊어버리고 그리고 생명을 얻는다면 그리고 생명을 얻어야 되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지금부터 때가 가까웠습니다. 지금부터 마음을 갈아야 돼요. 마음밭을 갈아엎어야 돼요.
아멘.
지금부터 하나님의 영생의 생명에 이르는 열매를 얻기 위해서 그 씨를 심기 위해서 마음밭을 갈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밭에는 세상이 쫙 깔려있거든 지금. 우리 마음밭에는 세상의 여러 더러운 것들이 꽉 차 있는 것이 무엇이 심겨 있나요? 내 마음밭에 무엇이 심겨 있나요? 재물나무가 심겨 있고 사람의 나무가 심겨 있고 네? 그런 것이 심겨 있으니까 그것을 갖고는 매일매일 갖고 오다 보니까 그 열매가 나오는 것밖에는 더 먹을 수 있냐는 거예요. 다른 것은 열매를 먹을 수 없죠.
맞다, 맞습니다.
재물나무를 심으니까 재물이 나에게 풍성히 주렁주렁주렁 달릴 때까지 그것을 먹고 살 때까지 죽도록 죽을 때까지 돈 얘기.
맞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어떤 사람 있잖아요. 암병에 걸려가지고 이게 내일 죽을지 모르지 병원에 들어 앉아가지고 있다가 돈을 갖다 누가 누굴 또 돈을 빌려줬다가 먼저도 말씀드렸죠. 돈을 빌려줬다가 이따가 다른 데서 이자를 더 준다니까 버뜩 사람 시켜가지고 야, 니 저 가서 그 돈 빼가지고 그거 갖다 집어넣으라고. 집어넣고 이틀 만에 죽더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 우리가 얼마나 사람이 어리석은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여러분 이 세상으로 산다들 얼마나 살겠냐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산다 그러지만은 어쩔 수 없이 사는 가치 없는 삶이 아니라 남은 여생을 영생의 열매를 위해서 가치 있는 삶으로 살아가야 돼요.
아멘.
그 가치 있는 삶, 열매를 주는 귀한 삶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렇게 살아오신 계명입니다.
아멘.
그렇게 살게 될 때에는 이제 이 세상에 육신적으로 오는 재앙이나 이런 것도 이제 그 가운데서도 보호를 받게 되는 것이지만은 특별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영원한 멸망에서 보호를 받아서 영원한 나라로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데려가시게 되는 것을 그 약속을 주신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네 가서 보면은요, 그게 그 계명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 다음에 24절 가서 보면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다른 것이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계명들을 지켜 순종하는 자는요, 하나님 안에 거합니다.
아멘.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하심 안에 거한다는 것이에요. 계명을 지키지 않고 어떻게 그 사랑 안에 거할 수가 있으며, 계명을 지키지 않고 어떻게 보호를 받을 수 있겠냐는 것이지. 세상의 이 사망 가운데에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 날마다 상고해야 됩니다.
아멘.
날마다 상고해야 되는 것이에요. 날마다. 자녀들을 위해서는 항상 생각하고 자다가도 생각하잖아요. 아내나 남편을 위해서는 자다가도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거보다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야 돼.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구원을 받게 될 때에 혹시라도 나를 바라보는 사람이 내 믿음을 보고 그도 믿음을 지켜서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있다면 얼마나 귀하고 좋은 것인가. 여러분 이제 앞으로 누구 집안에서 어디 싸울 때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누구 말을 들어줄 때도, 야, 또 누가 싸울 때도 구원받지 못한다면, 저 사람이나 내가 구원받지 못한다면 얼마나 불쌍한, 이게 불쌍하다는 말조차도 할 수 없는 그런 인생이에요. 그런 것을 생각해 본다면은요, 우리가 다투지 않을 것입니다. 싸우지 않을 것입니다. 싸우는 것이 어디서부터 나와요? 내 속에 세상 자기 육신을 사랑하는 마음에서부터 싸움이 나오는 것이고 다툼이 나오게 되는 것이거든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세상에 사는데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 계신다면, 그것을 믿는다면 이제는 그 계명대로 우리가 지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가서 보니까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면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계속 그 말씀이 생각나게 해서 빛 가운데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남을 다투거나 싸우나 이렇게 하면은 누가 역사하는, 야고보서에 있는 말씀처럼 그게 마귀가 역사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마귀가 역사하면 계속 미워하게 만들고 화나게 만들고 두렵게 만들겠죠. 다시 말하면 세상을 의지하면은요, 내 뜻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원통하고 그 뜻대로 되지 못하도록 혹시라도 막는 거친돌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를 죽도록 미워할 것이다. 여러분, 세상은 금방 지나가는 것입니다. 지금 이 하늘과 이 땅이 몇천 년 앞으로도 유지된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순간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대로 순간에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순종을 해서 우리가 죽어서 잠자다가, 잠자는 사람은 몇천 년이 흘러도 모르죠. 잠자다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한 믿음을 가진, 그걸 위해서 우리가 항상 노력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